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우선 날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24일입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한 지 60일차가 되는군요. 49레벨을 달성을 했고 9검에 6셋을 맞추었습니다. 6강화롱보우가 25다이아로 가격이 낮아져서 10자루 구매해서 한번 러쉬를 해봤습니다. 9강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자, 6짜리짜리 쓰다가 9짜리 사용하니까 신세계긴 합니다. 거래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산 내역에 보면 8짜리 2개를 판매를 했습니다. 8짜리가 3개가 떴는데 첫 번째 러쉬에서 바로 9강이 돼서 8강 2자루는 판매를 했습니다. 자, 장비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눌러서 한 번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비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거 하나만 파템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개도 제작을 해서 만든 상태입니다. 자, 무기 9강, 방어구 6강까지 한 상태입니다. 악세는 축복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있는 다이아로 지룡, 활용, 귀걸이 5개씩 사서 제작하고 축복을 합쳤습니다. 장비 신탁 퀘스트 하다가 민첩의 티셔츠가 나왔습니다. 축제를 있는 걸로 강화했는데 다행히 5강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레벨업을 하면서 다이아를 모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파템 무기는 건너뛸 생각입니다. 우선 9강화롱보우가 나쁘지 않아서 다이아를 열심히 모아서 뭐 저렴한 매물이 나오면 영웅활로 한번 바꿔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방어구는 파템으로 바꿀 목표로 잡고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초템에서는 장비 업을 특별하게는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자, 이제는 아이템 하나 먹기가 많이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저는 같은 계정에 40레벨 부캐릭터가 4개라서 쿠르마탑과 격전의 섬을 하루에 4번씩 돌릴 수 있어서 적지만 젤데이 생돌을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적은 양이지만 판매를 해서 그래도 꾸준히 다이아를 얻고 있습니다. 다이아 버시기 힘드신 분들은 부캐릭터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 부캐릭터 성장 영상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또 확인해 보시면 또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